안녕하세요. 저는 도연입니다. 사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사람은 때때로 한마디, 한 눈빛이 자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너무 늦게 깨닫곤 합니다. 저는 43세의 주부입니다. 수년간 집, 아이들, 남편 사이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모든 것이 변했다는 것을 깨달았고 사람은 가장 고요한 순간에 외로움을 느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큰 싸움이나 소란 없이 우리 안에서 자라난 침묵으로 합의 이혼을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는 한 번도 보지 않았고 연락할 힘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제 가족은 멀리 다른 도시에서 살고 있습니다. 가끔 안부를 묻긴 하지만 마치 모두가 자신의 문제에 빠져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도 제 발로 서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낮에는 만두 가게에서 일하거나 가끔은 집 청소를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힘들긴 했지만 적어도 마음은 편했습니다. 저녁에 집에 돌아오면 그 고요함이 저를 덮쳐왔습니다. 때때로 차를 저을 때 숟가락 소리조차 집안에서 메아리 쳤습니다. 그게 바로 외로움의 소리였던 것입니다. 어느 날 친구가 말했습니다. 도연아, 너도 이제는 삶을 살아야 해. 처음에는 웃어넘겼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녀가 맞았습니다. 나이가 몇 살이든 누군가와 같은 식탁에 앉고 같은 공간에서 숨 쉬고 싶어지는 것이죠. 집이라는 것은 단순히 네 개의 벽이 아니라 그 안에 따뜻함과 소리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때 저는 재하를 만났습니다. 재하는 55세였습니다. 처음 그를 봤을 때 그의 얼굴은 도연은 재하를 처음 만났을 때 그의 얼굴에 새겨진 주름을 보았다. 그 주름들은 단순한 나이의 흔적이 아니라 마치 무언가를 감추고 있는 듯한 남자의 침묵을 이야기하는 것 같았다. 그와의 첫 대화에서 재하는 도연에게 피곤하신가요? 라고 물었다. 그 질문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도연의 몸뿐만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의 피곤함까지 꿰뚫어보는 듯한 뉘앙스가 있었다. 도연은 순간 눈물이 고일 뻔했지만 곧 마음을 다잡았다. 조금이요. 하지만 이제 익숙해졌어요. 라고 대답했다. 그들의 만남은 점점 잦아졌다. 처음에는 일상적인 대화로 시작했다. 오늘 날씨가 좋네요.
일은 어떻게 돼가요? 와 같은 평범한 이야기들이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 대화 속에 따뜻한 기운이 스며들기 시작했다. 마치 그의 말 속에 도연을 감싸줄 무언가가 숨겨져 있는 듯했다. 때때로 차를 마시며 재하의 시선을 느낄 때가 있었다. 그 시선은 불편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도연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호기심 같은 것이었다. 하지만 도연은 여전히 조심스러웠다. 세월이 그녀에게 가르쳐준 것처럼 이번에는 다를 거야 라고 말할 때 사람들은 종종 실수하곤 했다. 어느 날 그들은 결혼식을 올리기로 했다. 그날 도연의 마음속에는 묘한 설렘이 가득했다. 사실 그녀는 특별히 화려하게 꾸미지 않았다. 오늘은 간단하게 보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며 집에서 재하를 위해 차를 우려내고 작은 상을 차릴 계획이었다. 그러나 재하는 오늘은 그냥 식사나 하자. 새로 결혼한 부부가 차와 음식을 준비하는 게 어디 있어 라고 말했다. 그의 말뜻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 문장의 무게는 도연의 마음속에서 깊은 여운을 남겼다. 그의 목소리에는 애정과 함께 낯선 감정이 섞여 있었다. 도연은 알겠어요 라고 대답하며 그의 곁에 앉았다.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의 존재를 느끼며 조금씩 가까워져 갔다. 재하와의 대화는 도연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는 듯 했다. 그가 말할 때마다 도연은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다. 재하의 목소리에는 삶의 깊이가 담겨 있었고 도연은 그 속에서 위로를 받았다. 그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말없이도 많은 것을 나누었다. 도연은 그가 자신을 바라볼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다. 도연은 재하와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의 존재가 그녀의 삶에 따뜻한 빛을 비추고 있었다. 그들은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의 아픔을 나누며 조금씩 더 가까워졌다. 도연은 재하와 함께하는 순간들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를 느끼기 시작했다. 결혼식 날, 도연은 재하와 함께 작은 테이블에 앉아 차를 마시며 그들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했다. 그녀는 그 순간이 영원히 계속되기를 바랐다. 재하의 미소는 도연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주었고 그녀는 그와 함께하는 미래를 꿈꾸기 시작했다. 도연은 재하 옆에 앉았을 때 마치 오랫동안 잠잠했던 새가 날개짓을 시작한 듯한 심장을 느꼈다.
그 순간 재하의 눈빛에서 일렁이는 감정을 읽어냈다. 평온함은 찾아볼 수 없었고 오랜 세월 억눌려온 감정의 폭풍이 그 안에 자리 잡고 있었다. 도연은 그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려들고 말았다. 바람이 너무 강해서 그녀의 감정도 함께 휘날렸다. 그 순간을 설명하기란 쉽지 않았다. 마치 한쪽 문이 열리고 그 안에서 홍수가 쏟아져 나오는 듯한 느낌이었다. 도연은 그 홍수 앞에 서서 저항할 수 없었다. 그녀의 심장과 영혼이 동시에 흔들렸다. 재하의 내면에 숨겨진 또 다른 모습은 마치 오랫동안 잠자고 있던 화산처럼 느껴졌다. 그 감정이 억눌릴수록 더욱 커져서 견딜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것이다. 도연은 그 순간의 강렬함에 압도되었다. 그녀는 놀라움과 함께 소름이 돋는 기분을 느꼈다. 하지만 가끔은 사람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폭풍의 강도를 가볍게 여기는 경우가 있다. 그날 도연은 감정뿐만 아니라 경계가 어떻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목격했다. 그 순간은 단순한 가까움이 아니었다. 서로가 오랜 세월 쌓아온 외로움이 충돌하는 순간이었다. 그러나 그 충돌은 예상했던 것처럼 부드럽지 않았다. 오히려 정반대였다. 그녀의 영혼의 벽에 부딪혔고 몸은 그 충격을 감당할 수 없었다. 아침이 되었을 때 도연은 거울 속에서 전혀 다른 자신을 발견했다. 그녀의 눈에는 놀라움과 함께 고통의 흔적이 남아 있었다. 마치 내면의 줄이 팽팽하게 긴장하다가 끊어진 듯한 기분이었다. 허리의 통증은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숨쉬는 것조차 힘들어졌다. 그녀는 잠시 일어섰다. 재하와의 관계가 그녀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를 깨닫기 시작했다. 그 순간 도연은 자신이 느끼는 감정의 깊이를 이해하려 애썼다. 재하와의 대화와 그가 전해주는 따뜻함이 그녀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었다. 도연은 재하와의 관계가 단순한 우정이 아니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그들은 서로의 상처를 나누며 서로의 존재로 인해 치유받고 있었다. 도연은 재하의 미소가 자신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느끼며 그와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도연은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의사가 그녀를 보고 말했다. 이렇게 힘들게 굴면 안 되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도연은 그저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전혀 몰랐다. 그때 페리의 모습이 문을 열고 들어왔다. 그의 얼굴에는 걱정과 함께 약간의 조소가 섞인 미소가 떠올랐다. 도연은 그저 침묵을 지켰다. 그 침묵은 마치 두 사람 사이에 드리워진 커다란 장막처럼 느껴졌다. 아마도 페리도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았다. 그날 도연은 깨달았다. 나이가 들어간다고 해서 항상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병원에서 나올 때 도연은 무엇을 생각해야 할지 전혀 알 수 없었다. 그녀의 마음속은 혼란으로 가득 차 있었고 가슴과 머리는 조용할 줄 몰랐다. 그날 있었던 일을 누군가에게 이야기해야 한다는 강한 충동이 느껴졌지만 누구에게 말해야 할지 막막했다. 어떻게 이런 일을 설명할 수 있을까? 부끄러움과 분노가 뒤엉켜 있었다. 자신이 겪은 일을 이야기하려고 하면 단어가 부족하거나 과해질 것만 같았다. 도연은 전화를 집어들었다. 페리와의 인연을 이어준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다. 친구의 목소리가 들리자마자 무슨 일이야? 괜찮아? 라고 물었다. 도연의 목소리는 목이 메어 제대로 나오지 않았다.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그냥 나 괜찮지 않아 라고 말했다. 친구는 조용해졌다. 도연은 계속해서 말했다. 이 남자는 도대체 멈추질 않더라고. 그녀는 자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마치 수년간 쌓아온 모든 것이 한꺼번에 자신에게 쏟아진 듯한 기분이었다. 지금 병원에서 나오는 중이야 라고 말하며 도연은 자신의 감정이 복잡하게 얽혀 있음을 느꼈다. 그 말을 하는 순간에도 그녀의 마음은 여러 가지 감정으로 요동쳤다. 도연은 페리와의 관계가 단순한 우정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있었다. 그들은 서로의 상처를 나누며 서로의 존재로 인해 치유받고 있었다. 그날 저녁, 도연은 다시 페리와 만나 차를 마시며 그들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했다.
그녀는 그 순간이 영원히 계속되기를 바랐다. 페리의 따뜻한 미소는 도연의 마음을 감싸주었고 그녀는 그와 함께하는 미래를 꿈꾸기 시작했다. 도연은 친구와의 통화가 끝난 후 마음속의 복잡한 감정을 정리할 수 없었다. 그녀는 친구의 조언을 떠올리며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다. 잠시 혼자 있어야 해. 나를 돌아보고 정리할 시간이 필요해. 라는 친구의 말이 그녀의 마음에 깊이 와 닿았다. 도연은 그 말을 듣고 한숨을 내쉬며 자신이 지금 무엇을 해야 할지 알게 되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도연은 주변의 풍경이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서울의 번화한 거리는 사람들로 북적였지만 그녀는 그 속에서 고립된 느낌을 받았다. 마치 모든 것이 그녀와는 상관없는 일처럼 느껴졌다. 그녀의 마음속에서 재하와의 관계가 떠올랐다. 그와의 시간은 행복했지만 이제는 그 행복이 아프게 느껴졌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도연은 짐을 챙기기 시작했다. 그녀의 방은 이제 더 이상 편안한 공간이 아니었다. 재하의 숨결이 느껴지는 이곳에서 더 이상 머물 수 없을 것 같았다. 이젠 나를 위해서라도 떠나야 해. 라고 중얼거리며 그녀는 짐을 싸기 시작했다. 그날 도연은 재하와의 결혼식이 단 하루만의 일이었다는 사실을 떠올렸다. 이슬비가 내리는 날, 그녀는 그와의 결혼식을 새로운 시작으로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날이 끝이었음을 깨달았다. 그날의 기억은 그녀의 마음속에 깊은 상처로 남아 있었다. 이 모든 것이 나에게 어떤 교훈을 주기 위한 것이었을까? 도연은 스스로에게 물었다. 이제는 누구에게도 쉽게 마음을 열 수 없을 것 같았다. 도연은 친구에게 전화를 걸며 이제는 나를 위해서라도 혼자 있어야 해 라고 말했다. 친구는 잠시 침묵을 지킨 후 내가 원하는 대로 해. 내가 잘 지내는 것이 가장 중요해 라고 답했다. 그 말이 도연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편안하게 해주었다. 그녀는 짐을 다 챙기고 집을 나섰다. 도연은 서울의 거리를 걸으며 자신이 어떤 길을 가야 할지 고민했다. 이제는 나를 위해서라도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해 라고 다짐하며 그녀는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도연은 자신이 겪은 일들이 그녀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를 생각하게 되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로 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야 해 라고 다짐하며 도연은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로 했다. 마침내 도연은 자신이 원하는 삶을 찾기 위해 노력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재하와의 관계에서 배운 것들을 소중히 여기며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가기로 했다. 이제는 과거의 상처를 딛고 새로운 시작을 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도연은 다시 한번 자신의 마음을 다잡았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해야 해 라고 다짐하며 그녀는 새로운 날을 맞이할 준비를 했다. 그리고 그날 도연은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첫 발을 내딛었다. 도연은 서울의 한 카페에서 페리와 함께 앉아 있었다. 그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따뜻한 차를 마시고 있었다. 카페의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도연은 페리의 미소가 얼마나 큰 위안이 되는지를 느꼈다. 너와 함께하는 시간이 정말 소중해, 도연이 말했다. 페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나도 그래? 우리가 서로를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특별해, 라고 답했다. 그들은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과거의 상처를 조금씩 치유해 나가고 있었다. 도연은 페리와의 대화가 자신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깨달았다. 우리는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인 것 같아, 도연이 말했다. 페리는 미소를 지으며 그렇지. 서로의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많은 것을 이겨낼 수 있을 거야, 라고 응원했다. 그날 저녁, 도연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올랐다. 재하와의 관계가 끝난 후 그녀는 자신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고민하고 있었다. 이제는 나를 위해서라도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해, 라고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그녀는 서울의 번화한 거리를 걸으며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대화가 귀에 들어왔지만 여전히 고립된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도연은 짐을 챙기기 시작했다. 그녀의 방은 이제 더 이상 편안한 공간이 아니었다. 재하와의 기억이 가득한 이곳에서 더 이상 머물 수 없을 것 같았다. 이젠 나를 위해서라도 떠나야 해, 라고 중얼거리며 그녀는 짐을 싸기 시작했다. 그녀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 필요한 것들만 챙기기로 결심했다. 도연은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이제는 나를 위해서라도 혼자 있어야 해, 라고 말했다. 친구는 잠시 침묵을 지킨 후 내가 원하는 대로 해, 내가 잘 지내는 것이 가장 중요해, 라고 답했다. 그 말이 도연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편안하게 해주었다. 그녀는 친구의 응원이 큰 힘이 되었다.
짐을 다 챙기고 집을 나선 도연은 서울의 거리를 걸으며 자신이 어떤 길을 가야 할지 고민했다. 이제는 나를 위해서라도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해 라고 다짐하며 그녀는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했다. 도연은 자신이 원하는 삶을 찾기 위해 노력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재하와의 관계에서 배운 것들을 소중히 여기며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가기로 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도연은 자신이 겪은 일들이 그녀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를 생각하게 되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야 해 라고 다짐하며 도연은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로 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로 했다. 그 후 며칠 동안 도연은 서울의 다양한 장소를 탐험하며 자신을 찾기 위한 여정을 계속했다. 그녀는 한적한 공원에서 책을 읽고 예술 전시회에 가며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즐겼다. 그러던 중 도연은 한 카페에서 우연히 페리를 다시 만났다. 여기서 또 만나다니 운명인가? 페리가 웃으며 말했다. 도연은 그와의 재회가 반가웠다. 정말 오랜만이야. 너도 여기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구나 라고 대답했다. 그들은 다시 차를 마시며 서로의 근황을 나누었다. 도연은 페리와의 대화가 얼마나 편안한지를 느끼며 그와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더 소중해지고 있음을 깨달았다. 너와 이야기하는 게 정말 좋아, 도연이 말했다. 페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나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이렇게 서로를 이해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특별해 라고 말했다. 그날 저녁, 도연은 페리와 함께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그가 자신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느꼈다. 이런 순간이 계속되면 좋겠어, 도연이 말했다. 페리는 그녀의 손을 살짝 잡으며 우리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야 라고 응원했다. 도연은 그의 말에 힘을 얻으며 새로운 시작을 향한 희망을 품었다. 채널을 구독하세요. 더 많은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도연은 무엇을 생각해야 할지 전혀 알 수 없었다. 그녀의 마음속은 혼란으로 가득 차 있었고 가슴과 머리는 조용할 줄 몰랐다. 그날 있었던 일을 누군가에게 이야기해야 한다는 강한 충동이 느껴졌지만 누구에게 말해야 할지 막막했다. 어떻게 이런 일을 설명할 수 있을까? 부끄러움과 분노가 뒤엉켜 있었다. 자신이 겪은 일을 이야기하려고 하면 단어가 부족하거나 과해질 것만 같았다. 그녀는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정리할 수 없었고 그로 인해 더욱 혼란스러웠다.
도연은 전화를 집어들었다. 페리와의 인연을 이어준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다. 친구의 목소리가 들리자마자 무슨 일이야? 괜찮아? 라고 물었다. 도연의 목소리는 목이 메어 제대로 나오지 않았다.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그냥 나 괜찮지 않아 라고 말했다. 친구는 조용해졌다. 도연은 계속해서 말했다. 이 남자는 도대체 멈추질 않더라고. 그녀는 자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마치 수년간 쌓아온 모든 것이 한꺼번에 자신에게 쏟아진 듯한 기분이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 부끄러움과 분노가 뒤섞여 더욱 깊은 고통을 느끼게 했다. 지금 병원에서 나오는 중이야 라고 말하며 도연은 자신의 감정이 복잡하게 얽혀있음을 느꼈다. 그 말을 하는 순간에도 그녀의 마음은 여러 가지 감정으로 요동쳤다. 도연은 페리와의 관계가 단순한 우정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있었다. 그들은 서로의 상처를 나누며 서로의 존재로 인해 치유받고 있었다. 그녀는 그 관계가 얼마나 깊은지를 느끼며 그 안에서 위안을 찾고 있었다. 그날 저녁, 도연은 다시 페리와 만나 차를 마시며 그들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했다. 그녀는 그 순간이 영원히 계속되기를 바랐다. 페리의 따뜻한 미소는 도연의 마음을 감싸주었고 그녀는 그와 함께하는 미래를 꿈꾸기 시작했다. 그와의 대화 속에서 도연은 자신이 느끼는 감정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았다. 페리와의 관계가 그녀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고 있다는 사실이 더욱 확고해졌다. 도연은 친구와의 통화가 끝난 후 마음속의 복잡한 감정을 정리할 수 없었다. 그녀는 친구의 조언을 떠올리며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다. 잠시 혼자 있어야 해. 나를 돌아보고 정리할 시간이 필요해. 라는 친구의 말이 그녀의 마음에 깊이 와 닿았다. 도연은 그 말을 듣고 한숨을 내쉬며 자신이 지금 무엇을 해야 할지 알게 되었다. 그녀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자신의 감정을 정리할 필요성을 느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도연은 주변의 풍경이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서울의 번화한 거리는 사람들로 북적였지만 그녀는 그 속에서 고립된 느낌을 받았다. 마치 모든 것이 그녀와는 상관없는 일처럼 느껴졌다. 그녀의 마음속에서 재하와의 관계가 떠올랐다.
그와의 시간은 행복했지만 이제는 그 행복이 아프게 느껴졌다. 도연은 그 기억이 자신에게 남긴 상처를 되새기며 그로 인해 더욱 외로움을 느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도연은 짐을 챙기기 시작했다. 그녀의 방은 이제 더 이상 편안한 공간이 아니었다. 재하의 숨결이 느껴지는 이곳에서 더 이상 머물 수 없을 것 같았다. 이젠 나를 위해서라도 떠나야 해, 라고 중얼거리며 그녀는 짐을 싸기 시작했다. 그녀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 필요한 것들만 챙기기로 결심했다. 방 안의 물건들을 정리하며 과거의 기억을 정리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그날 도연은 재하와의 결혼식이 단 하루만의 일이었다는 사실을 떠올렸다. 이슬비가 내리는 날, 그녀는 그와의 결혼식을 새로운 시작으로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날이 끝이었음을 깨달았다. 그날의 기억은 그녀의 마음속에 깊은 상처로 남아 있었다. 이 모든 것이 나에게 어떤 교훈을 주기 위한 것이었을까? 도연은 스스로에게 물었다. 이제는 누구에게도 쉽게 마음을 열 수 없을 것 같았다. 그녀는 과거의 상처를 딛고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다. 도연은 친구에게 전화를 걸며 이제는 나를 위해서라도 혼자 있어야 해 라고 말했다. 친구는 잠시 침묵을 지킨 후 내가 원하는 대로 해. 내가 잘 지내는 것이 가장 중요해 라고 답했다. 그 말이 도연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편안하게 해주었다. 그녀는 친구의 응원이 큰 힘이 되었다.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도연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도연은 자신이 겪은 일들이 그녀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를 생각하게 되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야 해 라고 다짐하며 도연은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로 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로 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해 자신을 다잡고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게 되었다. 그들은 다시 차를 마시며 서로의 근황을 나누었다. 도연은 페리와의 대화가 얼마나 편안한지를 느끼며 그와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더 소중해지고 있음을 깨달았다. 너와 이야기하는 게 정말 좋아, 도연이 말했다. 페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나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이렇게 서로를 이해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특별해, 라고 말했다. 그들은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과거의 상처를 조금씩 치유해 나가고 있었다. 그날 저녁, 도연은 페리와 함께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그가 자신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느꼈다.
이런 순간이 계속되면 좋겠어, 도연이 말했다. 페리는 그녀의 손을 살짝 잡으며 우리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야, 라고 응원했다. 도연은 그의 말에 힘을 얻으며 새로운 시작을 향한 희망을 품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첫 발을 내딛기로 결심했다. 채널을 구독하세요. 더 많은 흥미